못 먹을 거길 주냐고.
삼둥이가 여기 먹으러 왔었나 보다. 삼둥이도 반환 어쩌고 저쩌고 써있는 플래카드가.
언제 먹었대?
몰라.
체인점 아닌가?
그런가 봐. 오른쪽에 있네. 나중에 우리 저기 서울 갈 때는 저기 뭐야 뽀로로랑 키티 하나 사가야 돼.
응, 맞아.
오월달에 고릴라 갈 때 사다 놨지 뭐 어머니네 집에.
응.
아무 때나 오면 주세요 그래야지.
코를 너무 아파. 이게
아, 만지지 마. 만지지 마.
뭐가 이렇게 휴지가 들어간 거야. 아이고, 지저분하냐.
아, 원래 지저분해 당신 콧구멍.
빨리.
그 하얀 털 다 빼면은 좋아질 거야. 피부는 기가 막히게 해놨는데 내가. 아, 더러워 죽겠네 정말.
휴지 좀 줘봐. 응.
이렇게 여기 없어.
없어?
응, 자.
어, 안쪽이 아파.
걸어서 그래 그럼.
음, 커피 오랜만에 마시네. 한 잔만 해가지고 다 같이 마실걸.
아이스로. 그래서 나는 아이스로 큰 거를 그냥 하나 사면, 엔젤리너스는 큰 게 있거든.
어,
아이스 큰 게 육천 원인가 얼마짜리가.
어, 어.
그러면 다른 저기 저기선 사천 원이거든.
음,
우정에선 사천 원이거든.
음,
여기는 육천 원이더라고. 육천 원인가 육천오백 원 하더라고. 그런 거 하나 사면 들고 다니면서.
어,
근데 사당역에는 일 리터짜리 있잖아. 커피, 아이스 커피.
어.
커피숍에서 파는 거.
그거 어디서 본 거 같다.
일 리터 있었잖아. 우리 그거 저거 산대.
전에 저희 냉면 칼국수 먹으러 가서 이만한 거.
아니야. 칼국수, 그거 칼국수 먹어서 가서 본 게 아니고, 핫도그, 소세지 핫도그 사는데 그 옆에 있잖아.
나는 저기 저 평양냉 칼국수 먹으러 가서 거기서 커피 사왔었잖아.
응.
그 집에 또 이만한 게 있더라고.
응, 응. 근데 거기 말고 사당역 거기 당신이 처음에 그 핫도그 배고플 때 엄청 맛있게 먹은 거 있지?
어, 어.
그 핫도그 바로 앞, 바로 옆이라고 그래야 되나?
오뎅?
어, 핫도그 산 거.
오, 어묵, 어묵.
어묵산대. 거기 바로 맞은편에
어,
그 커피숍에 일 리터짜리 있더라. 팔천 원인가 하던 것 같아요. 커피.
팔천 원?
그 애들 들고 다니는데 이만하더라고 막.
어.
아휴. 여기 버스 있네. 칠 다시 일 번 대열로 가네.